이십사 번 베스트 문제인데 오답 정답을 보고 이게 왜 베스트 문제인지를 설명을 할 거고요. 이 출제 원리는 엘씨에서도 영어, 여전히 똑같이 쓰이는 문제입니다. 엘씨에서 똑같이 쓰이는 문제고 큰 원리로는 confusing을 야기하는 거예요. Confusing. 큰 원리로는 헷갈리게 해서 틀리게 만드는 유형이다 이거야. 또 하나의 핵심 원리로는 뭐냐면 정보, 정확한 정보 매칭을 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정보 매칭. 이게 무슨 얘기냐면 A, B, C 선지가 나오는데 소재가 그럼 A가 뭐고 B가 뭐고 C의 관계를 해야 되는 거야. 야, A가 돈을 줬어 B한테. 그 쟤를 쟤, 쟤, 쟤를 좀 혼내주라고. B가 안 하고 C한테 결국은 시켜서 C가 얘를 혼내줬어. 뭐 이런 관계로 얘기하면 얘는 어떤 걸 했고 얘는 어떤 걸 했고 얘는 어떤 걸 했다 이런 얘기죠. 아니면 C하고 같이 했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 정보 정확하게 정보를 정확하게 매칭시켜서 파악하게 내는 소재가 여러 개 온다는 게 이제 특징이죠. 이제 출제 대부분 많이 할 때 뭐냐면 한국은 불국사죠. 불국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한국은 뭐하다 이렇게 경주가 불국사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불국사가 얘기가 나오고 경주 얘기가 나오고 한국이 세 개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럼 이게 불국사는 어떠하고 경주는 어떠하고 한국은 어떠하고 매칭이 돼야 되는데 한국에 불국사가 있다 이게 맞잖아. 맞아요? 그러나 경주에 불국사가 있다가 더 정확한 표현이잖아. 이해가요? 그리고 경주는 한국에 있다가 더 정확한 표현이고. 설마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래 전개상 이 매칭이 꼼꼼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야. 그 옛날에 지난번에도 문제 풀었던 거 있잖아. A가 B를 이야기하고 B가 C를 이야기했다. 이런 어떤 뭐가 나왔다? 철학이 있었다. 이런 철학에서 실천주의적인 어떤 원리가 나왔다. 그리고 이 실천주의적인 원리가 행, 이 사람들의 행동 방식과 인식 방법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되면 B가 C에 영향을 미쳤다가 올바른 진술이지 A가 C에 영향을 미쳤다는 건 논리의 비약으로 오답이 된다고 그랬었죠. 이해 가요 안 가요? 설명했던 적이 있는 거 이해 가요? 미국의 그 행동주의 뭐 낙관주의적 태도 이런 것들 할 때 낙관주의 태도가 가치관을 만들고 가치관이 행동에 영향을 주었다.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다 출제 원리가 맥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런 맥을 못 느끼면 끊임없이 문제를 풀고 헤매고 늘지 않습니다. 자, 됐어요. 자, 그럼 정답 오답 구분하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정답은요? C. 좋아요. 오답은요?
전 B 했었어요.
오답은 B. 예, 예. 다른 오답 있나요? 어, 그렇죠. 여러분들은 출제한 사람의 의도대로 정확하게 풀면 good, good. 착한 사람들이에요. 선량한 시민들이에요. 알았어요? 선량한 시민에서 이제 똑똑한 시민으로 smart citizen으로 승격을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방 airport가 closed 되었다는 건 이 문제는 그냥 풀리는 문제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 B 때문에 헷갈려서 답을 못 씁니다. 막 손이 떨려요. 이 closed는 어디에서 답을 찾으면 되냐면요.
얘 때문에 막 불안한 거죠. 불안한 거. Suspend로 답을 찾으면 돼요. Suspend가 closed하고 동치적 같은 표현인가라는 판단을 해야 되는데 suppose는 뭐죠? Stop이죠. 근데 temporarily stop이니까 temporarily stop도 stop 됐다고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permanently가 붙으면 안 되겠죠. Permanently 영구적으로 forever 이런 게 붙으면 안 되겠죠. Forever, for good 이런 게 찍히면 안 된단 말이야. 영원이라는 건 아니잖아. 수방 airport가 닫혔다는 얘기지 영원히 닫혔다는 얘기는 한 건 아니잖아. 그럼 suspend라는 것도 일시적으로 중단됐다는 얘기니까 닫혔다라는 거고 temporary라는 거죠. 근데 닫혔다라고만 말하는 것에 대해서 틀린 게 있냐는 건 아니잖아. 맞잖아. 일시정지됐건 영구정지됐건 정, 닫힌 건 맞잖아. 닫혔다라고 얘기한 거죠. 틀린 건 아니잖아요. 맞는 거죠. 해결됐죠? 근데 얘가 이제 오답 포인트가 너무 세서 이 문제가 좋은 문제라는 건 오답 포인트. Suspend가 close로 연결되는 거. 이 단어 출제로 일단 한 거라는 걸 알겠죠? 알겠어요? 음, 단어로 푼 거라는 걸 알겠고. 그런데 B번 선지가 아주 매력적이고 어렵다라는 거야. 그 연무는 유지했다. 인도네시아 거주민들을 실내에 유지했다. 여기에서 바로 아까 말한 소재의 confusing이 발생이 됐다는 거야. 인도네시아 거주민을 실내에 유지한 거냐, 연무가 한 거냐, 이런 걸 판단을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는 이제 실내에 유지한 거는 논리적으로 지금 맞는 건데, 누구를 유지했냐는 건데, 인도네시아 거주민을 유지한 게 아니라는 거죠. 거주민을 실내에 유지한 건 맞아. 근데 인도네시아 거주민이냐라는 걸 판단을 여러분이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런 얘기로 풀어볼까요, 우리가? 아, 중국에서 시작된 황사가 결국은 한반도에 넘어와서 어, 극심한 뭐 호흡기 질환과 피해를 일으켜서 중국의 시민을 실내에 머무르게 했냐, 한국의 시민을 실내에 머무르게 했냐? 한국의 시민을 실내에 머무르게 했다. 그리고 황사로 인해서 한국 경제의 비약적인 발전을 일으켰다. 공기청정기 산업 분야에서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맞아요? 또 마스크 만드는 회사도 매출이 뭐 오백 퍼센트 늘었더라. 뭐 이런 얘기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야? 중국은 한국 경제를 항상, 그렇죠? 당나라 시대부터 어 많이 촉진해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재미가 없어요? 네. 논리는 어떻게 끌고 가냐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라서. 자, 그 다음 보시면, 그럼 인도네시아 주민이 아니면 누구죠? 그걸 어디에 있어요? 코알라? 왜 코알라가 나와? 네, 네. 자, 그래서 그 말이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냐고. 왜 말을 안 해? 첫 번째 문장 있나요? 응. 첫 번째 문장을 그러니까 읽을 때 정보를 파헤치면서 읽어야 되는 것이지. 정보를 하면서 옛날에는 뭐 핵심어가 잘 안 잡혔어요. 텝스에서 핵심어만 잡힌다고 문제가 풀리나? 핵심어 찾는 문제는 수능 문제가 그렇게 내는 거잖아. 핵심어만 하는 문제가 풀리잖아. 맞아요? 그건 수능에서 이미 했어야 되는 당연한 상식적인 얘기고. 그럼 수능과 같은 맥락에서 텝스가 언제나 항상 가고 있었냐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텝스보다 뭐 심화된 뭔가 하니까 여러분이 힘든 거잖아. 일, 이 등급 다 맞았던 사람들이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인도네시아에서의 산불에 탓해지는 해로운 연무니까 산불은 어디서 났어? 황사는 어디에서 왔어? 중국. 그럼 산불은 어디에서 왔어? 인도에서 산불이 발생된 거잖아. 맞아요? 근데 이 산불이 인도네시아 사람을 한 거야? 어디로 간 거야, 얘가? 도달했어. 위험한 수준의 쿠알라룸푸 그리고 어, 근처의 지역에 수요일날 이렇게 간 거잖아. 그러면 어떤 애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 이 문제 선생님 어떻게 풀어요? 지도 놓고 푸는 것도 아니고요. 인도네시아하고 이 쿠알라룸푸하고 뭐 근처의 지역인데 얘네가 같은 지역인지 뭐 경주가 한국 안에 있는 건지 뭐 미국 사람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모르죠. 맞아요? 경주가 중국에 있는지 일본에 있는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발음을 경주, 경주 이렇게 어떻게 발음하냐에 따라서 중국 발음 같기도 하고 일본어 발음 같기도 하고 막 헷갈릴 거 아니야. 맞아? 못 풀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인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에 대해서. 정말로 그렇게 못 풀게 이 글, 이 글이 만들어 놨나요? 읽어보면 구분이 되지 않아요? 지역이 다르다는 게? 여기 읽어보면 뒤에랑 읽어보면 다르다라는 게 구분이 돼요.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인도네시아 사람을 실내에 유지한 게 아니고 결국은 어디죠? 쿠알라룸푸의 시민을 했다고 해야 되겠죠. 예? 학교를 폐쇄시키고 몇몇의 비행을 막고 거주민들이 실내에 머무르게 한 거니까 이 거주민들은 쿠알라룸푸의 거주민인 거고 불은 인도네시아에서 났던 거라는 게 판단이 여기서 되잖아요. 실제로. 맞죠? 지리 문제가 아니라고요. 세계 지도를 펴놓고 풀어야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구글 위성으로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라고요. 풀린다고요. 그 안에 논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도네시아 시민이 아니고 쿠알라룸푸르의 거주자. 푸는 방법 알겠어요? 빨리 풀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confusing 문제를 내게 되면, confusing을 출제 원리로 내게 되면 텝스는 뭐라고? 속독으로 풀어야 되고 시간 제한을 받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비슷하게 보인단 말이야. 숫뚜껑을 보면 거북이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걸 confusing의 출제 원리로 엘씨에서도 내는 거, 여기서 내는 거, vocabulary에서 다 시험 문제에서 내는 것이고 grammar에서 내는 것 다 출제 원리라고. 그러니까 세밀하고 꼼꼼하게 빠르게 이 세 가지 능력을 조합해서 영어가 숙달이 돼야 된다는 거야. 이해가요? 내가 항상 말하지만 텝스 할 때, TEPS 할 때 Test of English Skill이야? English Technique이야? English Methodology 방법론이야? 아니잖아. Proficiency잖아. Proficiency가 뭐라 했어? 숙달이잖아. 숙달. 영어가 얼마나 숙달됐냐의 정도를 다양한 영역에서 빠른 시간 내에 풀 수 있도록. 숙달이라는 게 빨리 하는 거잖아. 달인들처럼. 숙달, 알죠? 숙달. 맞아요? 익숙해서 발달한 거잖아. 단지 스킬 할 수 있냐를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스킬이나 테크닉 할 수 있냐만 물어보는 거잖아. 너 골 넣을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텝스는 그게 아니잖아. 일 분 동안 몇 개 넣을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몇 개 맞출 수 있냐를 물어보는 시험이잖아. 그래서 속도 측정 시험이라고 명확하게 제시를 했단 말이야. Proficiency라고 쓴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고. 알았어요? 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내면 걸리기가 쉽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런 출제 원리가 있다는 걸 알면, 아, 읽을 때 분리적으로 읽는단 말이야. Passage를 내가. Passage를 분리적으로 읽었기 때문에 선지 분석도 그것에 기반해서 자연스럽게 답이 나와. 그래, 안 그래? 그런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